광야. 복음이 숨죽였던 이 척박한 땅에 주님은 천구백칠십구 년 두바이 한인교회를 허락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몰랐던 그 특별한 예비하심을 우리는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이제 이곳은 전 세계 사람들이 지켜보는 중동의 꽃이 되었고 이 시대 사도 바울들이 모이는 선교의 허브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주님 앞에 나갑니다. 이 땅을 뒤덮는 건 모스크의 기도 소리일지라도 우리는 이곳에서 주의 음성을 듣습니다. 우리가 기쁨으로 찬양하고 머리 숙여 간구할 때 주님은 이 자리에서 예배를 회복시키시고 소망과 평안을 선물로 주십니다. 주님을 닮기 원합니다. 우리는 단지 주의 말씀을 따라 같이 엎드리고 모여 양육하며 함께 애썼습니다. 그러자 사랑이 회복되고 가정이 살아났습니다. 새삼 깨닫게 해주신 아버지와 어머니의 자리를 다시금 기도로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의 발자취와 좀 더 가까워진 이 땅에서 제자됨의 의미를 하나씩 알아갑니다. 주님은 우리를 불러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친구를 넘어서 모두 한 형제, 자매가 되게 하셨습니다.
나밖에 모르던 내가 곁에 있던 친구를 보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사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셨습니다. 사막보다 뜨거운 사랑으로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셨습니다. 나누고 베풀고 어울리는 중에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순간순간 체험합니다. 주님이 명하신 곳으로 갔습니다. 역사하시는 주의 손을 보았고 가슴 아파하시는 이방의 땅들을 밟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좁은 마음에도 오아이씨 오십칠 개국을 품게 되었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제 다시 이 땅을 바라봅니다. 테러와 증오의 산지가 아니라 환상과 허상의 터전이 아니라 이스마엘과 하갈도 돌보셨던 주님의 눈길로 이 땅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주의 빛을 비추기 원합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라.